뚱이에요.
주고받고.
증폭 매트릭스 쓰고 한 번 더 멈춰놓겠다는 생각인데 이재곤 위치.
근데 아, <laughs> 야, <laughs> 그런데 야, 욕심이 과했습니다.
이재곤! 나만을 위한 증폭 매트릭스. 그러나! 아! 아. 네. 근데 용의 벽으로 지금
<laughs>
어, 희망편은 좀 죄송하지만 워싱, 워싱턴 팬분들에겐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요.
아직은.
네, 저는 희망편까지는 아니었고 반대로 보싱턴 아 보, 보싱턴 예, 보스턴 아, 이 두 팀.
네. 보싱턴이요? <laughs>
아 제가 경기력이 좀 충격적이었어요.
필라델피아 퓨전 지금 전승이에요, 전승.
정말 그렇죠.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아, 과거의 채팅이 지금 이제 보싱턴을 들었어요.
<laughs> 아, 아, 과거의 채팅이 아 보싱턴을 듣고 아 진짜로 아 여러분들 좀 죄송합니다.
<laughs> 뭐 엠보싱이냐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예, 아, 아, 좀 적당히 좀 해주세요. 아니 보싱턴까지 나와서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을 물어뜯 사람들이 지금 물어뜯어요.
<laughs>
실수 한번 하면.
엘에디 글래디에이터즈 좋아요 고술에 이어서 보싱턴까지
예, 그렇죠. 네, 의도하지 않고 했기 때문에 예, 좀 이해해 주시길 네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치열했다. 뭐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네, 실제로 맛있죠.
자, 그리고
굉장히 맛있는 과자고요.
이거 맛이 다양하잖아요.
맛 되게 다양하죠.
어, 빨간색 통이 오리지널.
네, 전 연두색 좋아해요.
아, 저는 그냥 빨, 아, 어니언.
어니언, 양파 맛.
아, 아.
<laughs> 어, 지금 대한민국 삼천만 어니언인들에게 저항받으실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어, 그럼 뭐 당신들이 알아서 하세요.
네.
<laughs> 나는 기본, 나는 뭐 섞인 거 이런 거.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소맥을 잘 안 먹잖아요. 섞인 거 이런 거 싫어해. 난 그냥 오리지널이 좋아. 예, 예. 아무튼 많이 쌓아서 즐기시고요. 이
자체가 그 긴 기간이 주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얘기는 하고 있고. 그런 취 타임!
어, 크런치 타임! 여기서 간 다음에 아 여기서 우, 우클릭으로 포커싱이 이것저것 다 때려요.
여기서 포커싱도 지금 나눠졌었고 강남진으로 이제 노린 건데 강남진이 안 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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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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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그렇죠.
극한에 당황하는 모습이었죠.
야, 현장에서도 요 장면을 메인 장면으로 그냥 써버리네요.
아!
이엠피 쓰고 이걸 때리다가 나 당황했어요 하고 저걸 때리다가 도망가고.
<laughs> 그, 못 죽였고.
저는요 미국식 중계를 조금 더 해야겠어요. 이들은 가차 없어요.
네.
사람을 보내버리잖아요.
사면봉이잖아요.
사면봉한 거 이거는 사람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저라면요 제가 프로게이머였으면 담당 피디를 찾았을 거예요.
예.
적어도 뭐라고 못하겠지 하지만 이름은 외워놨을 것 같아요.
그 이름이라도.
이름은 일단 알아놔야죠.
예. <laughs>
언젠가 내가 너 때문에 대성한다.
네.
날 이렇게 매겨?
그렇죠.
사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어, 용봉탕을 뽑, 뽑아야 한다.
<laughs>
리그 경기나 경쟁전 밸런스를 생각하고 뽑을 것 같은데 해병캠이 뽑으면 칠십 퍼센트는 경쟁전 개인 감정이 들어가 있을 것 같다. 왜 저에 대해서는 평가가 이렇게 양갈래예요?
예, 아 그래도 좋네요.
네, 이것도 귀여운 것 같고요.
네.
어? 김정민, 이호 나이가 많아서 연륜, 연륜으로 황금 밸런스 맞추기 삽 가능.
삽!
예, 삽으로 예, 삽 가능하다.
삽 가능! 네.
오, 예, 맞습니다.
강조의 표현이죠. 네. 삽으로 풀 만큼 강하다.
그렇죠.
자, 눈보라 빠졌죠?
앞서서는 근데 두 번 다 막혔었습니다.
네, 눈보라가 빠져서, 아, 나노가 조금 빠른데!
나노 조건 용검.
와우! 진보!
아, 결국 만듭니다.
밀어도 잡죠.
네.
와, 눈보라를 뚫고 나가서 좀비 사검!
<laughs>
어? 어?
와, 교통사고만 안 나는데요.
어? 어, 아, 밖으로, 밖으로 가는 거죠?
<laughs>
그렇다고 말해줘요.
예. <laughs>
예. 아, 포즈. 아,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오, 잠깐만요. 예.
진모 선수의 컴퓨터에 뭔가 문제가.
그죠? 그랬겠죠? 아니면 저기로 저벅저벅 걸어간 어.
저는 갑자기 가, 가길래 이거 와 진짜 쿨하다.
나 저는 세상에 불만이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사검 딱 하고 할 거 했으니까 캐릭터 바꿔올게 확 바로 뛰어드는 줄 알았는데 아 문제가 좀 있나 보네요.
예. <laughs> 오. 예.
<laughs> 네. <laughs>
와. 아 근데
로직스가 벌써 펄스를 채웠거든요. 자, 이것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도 뒷라인 정리 잘했어 벌써.
No. 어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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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했는데 예, 예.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고 갔어요. 로직스. 시간
아,
됐고.
끌기.
와.
아우.
<laughs> 자, 맞아서 갔고. 자, 뒤로 깔았습니다. 자, 폭발 가죠.
야 이거 자폭 어 어.
홀인원. 사장님 나이스 샷.
야 이거 리아가 이거 오아시스에서도 이거 한번 하더니 눈 깔려요.
홀인원. 아. 예. <laughs> 저도 그
어림도 없어요.
백 대 영.
백 대 영 나오기 직전입니다. 이럴 수가요. 워싱턴.
빙벽 가르면 대응이 안 돼요.
오, 오!
어, 어, 어 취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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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무 강했어.
와, 나의 멋에, 나, 나의, 나의 플레이에 취한다.
아, 너 너무 잘했어.
그렇죠. 실제로 잘했어요.
어. <laughs>
여기서 지금 포지션 배분 되게 좋거든요. 워싱턴 딸기잼!
자, <laughs> 딸기잼.
그러면서 그 위에 snowing 치즈까지!
아, 이거. 어, 맛있는 거 다 모였네요.
예.
잠깐만 보고 있었는데,
그나마 뉴욕이 잘 퍼져 있어요. 이엠피 넣기 조금 애매해요. 홀딩하면서 계속 좀 퍼져 있기 때문에 이엠피 때리기 되게 애매하거든요.
예. 지붕에서 널뛰기 하고 있고 일단 마노 상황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젠 스타투스의 차례.
뉴욕 포지션 거기다 나노강화제로 지금 파레시 묶어갔죠.
자, 날고 있는 애들 정리하고 와.
아, 호크 호크!
와, 호크.
야, 독수리처럼 혼자서 다 그냥 물어 뜯어버렸어요, 호크.
와. 이것도 살아요.
예.
크런치 타임 현재에서도 진행이 좀 돼야 되는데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지금 피디님한테 사인은 어, 들어간다. 니네가 알아서 말로 때워라. 아, 이렇게 제가 그래서 가끔은 다음 생은 피디를 한번 해볼까. <laughs> 때워요. 이렇게 때워주세요.
네, 떼어요.
때워주세요.
<laughs>
<laughs> 제가 무슨 용접공도 아니고 정말 이십 년을 때웠어요.
네.
제가 그래서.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예, 때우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